간다. 한 방에 쏘자. 한 방에 쏘자. 한 방에 쏴.
만세. 네 발 안에 못 맞추면 환불하겠다고 알리세요.
<laughs> 갑니다. 네 발. 환불과 미션이 걸려. 네 발 다 맞추면 4,000원입니다. 미션. 이게 나는 그냥 얘가 맞고 죽었으면 좋겠다. 그냥 좀 맞고 뒤졌으면 좋겠다. 아! 아, 두 발 남았어. 두 발 남았어. 두 발 남았어. 두 발 남았어. 간다. 두 발 간다. 아, 어딜 쏘는 거야, 이 또라이 새끼들아.